変態。変態はあなたでしょ。 <laughs> 이 보험 들었잖아.
그러니까 보험 들었는데 첫 빚을 지게 되면 일단 나는 우리 엄마 아빠한테 말을 할 거거든?
짱상, 今日はどんなラーメン作りますか？
わかりません。
わかりません。あなたこそ、そこまでする必要ありますか？この人形全部いる？ <laughs> 오, 여기야. 저 뭐라고 읽어야 돼, 근데? 쿠픈, 컵, 아, 컵, 아, 컵이구나.
cupnoodle.
<laughs> 쿠픈. Cup Noodles Museum. 컵라면의 창시자야, 이 사람.
뭘 들고 있는 거지? 아, 봉지 라면을 들고 있는 건가?
봉지라면 들고 있는 거야.
왜 인스턴트 라면이니까?
그러게. 우와, 자, 컵라면을 만들러 갑시다. 이 라면 되게 엄청 오래된 라면. 이게 일본 최초 라면이잖아.
이게 제일 오래된 라면이잖아.
거의 이 정도면 전 세계 최초 라면인 거 아니야?
그치, 컵라면 일본에서
컵라면이 일본에서 제일 처음으로 만들어진 거잖아.
はい。
<laughs> コウさんはもう疲れた。 <laughs>
もう興味ない。 <laughs> 早く帰りたいですよ。
今日はどんなラーメン作りますか？まだ決めてない。うわ。
귀여워.
너무 뇌 같아. No, no みたい。 No. <laughs> 1回体験に300円ですね。
そう。でも、100払うだと思う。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서 할까?
그래. 이게 그거다. 소스의種類. 아, 여기 중에 와, 엄청 독특한데?
아, 칠리 토마토?
Seafood 맛있겠다.
Seafood?
난 이거 커리를 먹어보려고 하거든.
아, 여기서 이렇게 선택,
4개. 요츠.
새우랑, 이거는 뭐, 고기 같은 거고, 타마고, 파.
내가 넣고 싶다는 게 이거랑, 하트 사라졌네? 하트 있다 그랬는데.
체다 치즈도 있어.
체다 치즈 넣어야겠다.
인겐 뭔지 모르겠다.
Green bean.
아, 콩, garlic chip.
Garlic chip 넣어야지.
카니도 있어. 나 seafood로 만들어 볼까?
그럼 되겠다. 와, 에비랑 이렇게 이렇게 넣어가지고. 今日何日ですか？ 7日？
나노카. 나노카. シャさん何を書いた？見せて見せて見せて。
なんでなんで。
あははは、かわいいですね。 <laughs> ふさんは
何もない。
何も何も。
絵が描けません。
ああ、でもいい感じ。おお。これな、ちょっと待って。これ何語？フランス語？
フランス語。
何の意味？
意味は、
世界の平和。
本日は、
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楽しい。日本語がわからない。
うわー、でも、すごいですね。
いえいえ。
字がめっちゃ、うわー。 <laughs> 아기자기하네.
허접해. 나비도 그려줄까?
変態のおじいさん。
はい。
<laughs> 何を書いた？
変態のおじさん。
<laughs> かわいいです。
ないです。
<laughs> かわいいですね。二人同じじゃない？
<laughs> 違う。
同じじゃない？잘 되시나요? 너무 너무 심플한 거 아니십니까? <laughs> 너무 심플한 거 아니에요? <laughs> 진짜 豚豚。 오. 우와, 오, 上手ですね。
いいえ。
ドラえもん。
무슨 라면 만들 겁니까?
일단 카레를 넣을 거예요. 카레 소스를 넣고 지금 토핑은 아직 생각 중인데 체다 치즈는 꼭 넣을 거야.
체다 치즈? 체다 치즈 넣어야지.
당연히 넣어야지. 카레에 에비가 괜찮을까?
카레에 에비 넣어도 괜찮지.
그치. 그 에비랑 지금 4개 넣을 수 있는데.
4개밖에 못 넣어?
요츠야, 요츠라고 적혀 있었어.
아씨, 나 다 넣어서 짬뽕 라면 만들라 그랬는데.
에이, 그렇게 하면 사람들 다 많이 넣지.
아씨. 아침에 ください。 <laughs> 오, かわいいかわいい。
かわいいかわいい。
何何何？オタク？私が考えてるあのオタク？
もう家に住んでいる外も出ないの
<laughs> 引きこもり。
引きこもりさん。
中国のオタクが全部食べたやつ。これ。
で、なんか人口よりあまり高くないですよね。なんかもっと
おー、意外にインドネシアたくさん食べるんだ。インドネシア。見せてください。
はい、どうぞ。チャンさんのすごいです。
お
桜。
お、これ。
桜。桜。
絵ですね。 <laughs> なんか一つの絵。
上手。
桜。かわいい。かわいいですね。 <laughs>
かわいい。
うわ。お
めっちゃ上手。
うわ、すごい。
で、これを食べますか？
さすが専門家ですね。
そう。
チョリブンさんの。チョリブンさんの。
彼氏。
あ、そう。
彼氏は。
ブーブーブー。
カップをお預かりします。
はい。
女子の方向にお回しください。
うわ。
はい、麺にカップをかぶせて反転させて入れていきます。はい、OK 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綺麗に麺が入りました。どうぞ。はい、OK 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では、こちらのカップのお客様お願いします。これは日清の創業者の桃が考えました逆転の発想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ちら最後のカップです。どうぞお願いします。
シャシャ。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シーフードお願いします。カニお願いします。エビお願いします。ナルト、ナルト、キムチお願いします。うわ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うわー。
가져가는 거 아니야?
あ、おいおいおい。
しっかりと蓋をしています。
一瞬
はい、のりや接着剤などは使っていません。安全で衛生的な方法です。
うわー。It's mine, it's 우와. 내꺼 내꺼 내꺼.
스펀지가 부어지고 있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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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오케이, get. 오, 뜨거 뜨거. 잠깐만, 잠깐만, 너무 뜨거, 너무 뜨거운데요?
아, 내 것도
와, 포장까지 완벽.
One and only입니다.
뭐라고?
One and only.
그게 뭐야?
세상에 하나뿐이라고.
그래? 지구 최초인가 이게?
아니야?
이게 세계 최초인지는 모르겠다. 아무튼 1958년에 라면이 최초로 나왔습니다. 이게 우리나라에는 몇 년에 들어왔죠? 59년도인가?
아, 그래?
우리나라도 한 60년대부터 들어와서 삼양라면이 거의 최초의 라면이잖아. 이제 원작은 이거고 컵라면은 71년도에 이렇게 처음 나왔어.
어.
1971년도에 세계 최초 컵라면. 이건 아마 세계 최초일 거야 아마.
짜잔. 이거 2019년 3월 7일에 만들어진
<laughs> 귀여운 거 있으면 사진 하나 찍어야겠다.
그러니까. 엄청 종류 엄청 많았다.
라면 종류 엄청 많아 지금.
근데 UFO가 저 때부터 있었네.
와, 이 라면은 지금도 이 디자인인데
그러니까 디자인도 안 바뀐 거야.
1976년도부터 지금
라멘이.
최초의 라멘 공장?
응. 자, 들어가 보시죠. 오, 여기 이게 면을, 아, 이게 면을 그렇게 갈아, 뭐라 해?
면 이렇게 찍어내는 거.
잘라,
오, 뭐야, 뭐야, 여기 갑자기 나와. 면 튀기는 데인가 보다. 이 기름이야 그러면은.
아, 기름 뜨거워요.
熱い熱い熱い.
아찌. <laughs>
<laughs> 熱くない?
해산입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맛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재밌었네.
But I wasn't grown up in mine. But I wasn't grown up in mine. But I wasn't grown up in mine. But I wasn't grown up in mine.